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 이 케이엔알 시스템이 현재 장중 팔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매우 민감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이 하락이 건강한 눌림인지 아니면 추세가 무너지는 리스크 시그널인지를 정확히 구분하는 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락의 원인, 그리고 기술적 흐름, 매수자와 보유자 각각의 대응 전략, 그리고 투자자 심리까지 빠르고 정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하락의 직접적인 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단기 과열에 따른 기술적 조정인데, 자, 케이엔알 시스템은 최근 유월 말부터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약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단기 과열 구간에 진입해 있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팔십을 넘겼고 이격도도 현재 이십일선을 크게 넘어간 수준이었죠. 근데 이번 하락은 그동안 누적된 차익 실현 물량이 한꺼번에 쏟아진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전환입니다. 오늘 장중 흐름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도로 전환됐습니다. 이탈한 이유는 이제 명확한 이 악재 기사가 없다 보니까 악재보다는 단기 수익 실현으로 보이고 있고, 특히 외국인은 최근 며칠 연속 순매수 이후에 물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 뉴스의 공백이죠. 상승을 이끌던 재료가 일시적으로 조정 구간에 들어가면서 강한 매수세가 부족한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이제 이 상승 모멘텀이 약해졌지만 악재는 명확하지 않은 상황이죠. 현재 위치에서 흐름을 되짚어보면 현재가는 칠월 초 상승 시작 전 눌림 구간까지 되돌림이 나온 상황입니다. 특히 이 칠월 삼일과 사일 당시 박스권 상당 돌파 직전에 매물대와 겹치는 구간으로 기술적 지지 가능성이 있는 일 차 관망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추세선 이탈이 발생했고 단기적으로는 과도한 하락 압력 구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이제 이 일 차 지지선은 이 만 천사백 원에서 만 천오백 원 구간으로 칠월 초에 본격 상승 돌입 전 마지막 눌림 구간이고, 여기를 지켜준다면 기술적 반등 가능성도 여-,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차 지지선은 만 팔백 원에서 만 천 원 구간으로 유월 중순, 유월 십칠일에서 이십일일 사이에 형성된 횡보 박스권 하단이자 이후 칠월 급등 시동을 건 핵심 지지 매물대입니다. 이탈 시 중기 상승 흐름이 꺾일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선 같은 경우에는 이 만 이천삼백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 이 정도 구간으로 보여지고 있고, 오늘 이탈 전에 지지받던 자리이고 되돌림 시에 되려 저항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갭 하락 회복 시 첫 번째 목표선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지지와 저항도 봤다면 이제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겠죠. 이제 보유하신 분들께서는 이 만 천사백 원 이탈 시에 만 천사백 원 이탈 시에 일부 비중 조절이 필요합니다. 여기선 반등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높지만 무너질 경우에는 심리적으로 이 손절 물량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굳이 이 리스크를 안고 수익을 줄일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제 종가, 이 종가가 중요한데 장중 흔들림에 휘둘리기보다는 오늘 종가가 만 천칠백 원 이상에서 마감을 한다면 이 반등의 불씨는 아직까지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 반등 시에는 만 이천오백 원 부근에서 비중 축소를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래량 없이 반등할 경우에는 단기 되밀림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은 추세 이탈 가능성이 있어서 진입보다는 관망을 권장드리고 있고, 만약 만 천 원 구간에서 지지와 거래량 감소 그리고 양봉 전환이 동시에 나온다면 그때부터는 접근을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케이엔알 시스템은 칠월 초 눌림목 구간을 다시 한번 재테스트하는 중이고, 만 천사백 원 이탈 여부가 향후 방향성의 핵심인데 뭐 바로바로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제가 소통방에서 지금까지 다뤘던 종목들 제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다뤘던 종목들 그리고 이제 신규 종목들까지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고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실시간 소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얼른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이랑 이 타점까지도 받아보시고, 이 구독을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급등 종목 한 가지 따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급등 종목은 여기 텔레그램 방에서 종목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